선택과 집중의 산업입지정책은 우리나라 경제성장의 근간이었습니다. 그러나 2000년대 이후 산업구조의 고도화, 저성장 기조 등 산업환경 변화에 따른 수요와 공급 불일치로 인해 미개발, 미분양 산업단지 발생 및 신규 지정 제한, 노후화 등 다양한 문제점이 대두되었습니다. 특히 4차 산업혁명, 디지털 뉴딜, 산업 융복합 등은 산업단지 외에 개별적으로 입지한 우수 중소기업 발굴 및 육성의 필요성을 증대시켰습니다. 본 보고서에서는 개별입지 중소기업과 계획입지 중소기업의 현황을 비교 분석하였습니다. 개별입지 중소기업과 계획입지 중소기업의 현황 분석을 통해 일반적으로 예측하는 바와 같이 개별입지 기업들의 경영 성과가 계획입지 기업들보다 낮았는지, 낮았다면 어느 정도 낮았는지를 분석하였습니다. 추가적으로 개별입지 중소기업과 계획입지 중소기업의 정부 지원 현황 분석을 통해 개별입지 중소기업과 계획입지 중소기업의 정부 지원 수혜 수준을 비교해 보았습니다. 그 결과로서 개별입지 중소기업 밀집지역에 대한 지원 필요성을 강조하고자 합니다. 먼저 개별입지 중소기업과 계획입지 중소기업의 경영 성과를 직관적으로 비교 분석한 결과 계획입지 중소기업의 경영 성과가 더 높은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하지만 통계적 모형을 활용하여 두 자료 간의 동질성을 확보하면 경영 성과의 차이는 통계적으로 감소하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개별입지 기업의 매출 성과가 계획입지 기업 성과 대비 낮기는 하지만 매칭하지 않았을 경우 일반적인 인식보다는 그 차이가 크지 않았습니다. 개별입지 기업이 계획입지 기업보다 경영 성과가 낮으며 그 격차가 시간이 지남에 따라 커지는 것으로 나타나지만 그럼에도 개별입지 기업 중에서 고성장 기업들이 다수 존재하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농공단지, 국가산업단지에 속한 기업들보다 오히려 경영 성과가 좋게 나타나기도 하였습니다. 또한 개별입지 중소기업 중 고성장 기업은 전체의 16.6%로 계획입지 대비 상대적으로 정부 지원이 적었다는 점을 고려하면 개별입지 중소기업에 대한 지원 확대를 통한 기업 성장 촉진을 기대할 수 있을 것으로 보입니다. 산업단지에 입지한 계획입지 기업과 비교할 때 개별입지 기업들은 상대적으로 인프라 등이 열악한 점을 감안할 때 정부 지원이 계획입지 기업과 유사하게 이루어질 경우 경영 성과를 높일 수 있다고 판단됩니다. 특히 개별입지 중소기업이 밀집된 지역을 중심으로 지원이 이루어진다면 보다 효과적일 수 있습니다. 이러한 밀집지역 식별을 위해 한국산업단지공단 공장 설립현황 주소 정보를 공간정보와 연계하여 개별입지 중소기업 밀집지역을 추정하였습니다.
한 예로 경북 지역 개별입지 중소기업 밀접지역을 분석한 결과 기조성된 개별입지 중소기업 밀집지역에 대한 제도적 지원이 필요하다는 결론을 도출할 수 있었습니다. 추정된 밀집지역을 중심으로 시군구 현장 실사를 통해 관리 대상 지역을 확정하고 이를 중소벤처기업부에서 통합 관리한다면 향후 공동활용 인프라 구축 및 선도기업 육성 등과의 연계를 통해 지역기업 성장의 한 축을 담당할 수 있을 것으로 기대됩니다. 또한 개별입지 중소기업 밀집지역을 준산업단지화한다면 대규모 재정이 투입되는 산업단지 조성보다 더 효율적인 지원효과 달성이 가능할 것으로 보입니다.